예, 안녕하세요. 광수입니다. 저는 어려서부터 굉장히 가난해서 밥도 못 먹고 힘들게 살았습니다. 하지만 지금 열심히 자수성가해가지고 연매출 백억의 씨이오가 돼 있습니다. 저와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낼 여성분을 만나고 싶습니다. 제가 그 옥순 씨를 위해서 간단한 마술을 준비했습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
네.
만 원만요.
아, 하나 있네요. 여기요.
만 원, 천 원.
우와! 어,
간단한 마술입니다. 예.
어, 너무 재밌어요. 어, 근데 제 돈은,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농담이에요, 농담.
아, 아,
<laughs> 아, 농담이에요, 농담. 예. 이 천 원이 만 원짜리로 바뀌었습니다.
우와,
이렇게 옥순 씨와 저의 행복도 이렇게 불려드릴 수 있습니다.
어, 우와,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그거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?
아니, 저 지금 라스베가스에 있는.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굉장히 가난해서 밥도 못 먹고 힘들게 살았습니다.
시작부터 가난함으로 여자에게 연민을 어필하는 광수, 정말 애처로워 보입니다.
준비했습니다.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
자신의 주머니 사정을 보여주며 가난 플러팅을 또 시작하는 광수.
만 원만요.
아, 여기요.
여자 출연자에게 돈을 구걸하는데 성공합니다.
근데 제 돈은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만 원을 얻기 위해 티나는 거짓말을 하는 광수, 옥순은 돈만 뜯긴 채 데이트가 종료됩니다.